아, 정말 내일이 수능인데 공부는 안 되고. 아, 미영아, 넌 정말 공부하는 것도 예쁘구나. 요거 요거.
야, 지진희!
까꿍.
오늘 오후 2시경 포항의 한 도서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.
오빠 때문에 이게 뭐냐고. 공부해야 되는데. 나도 모르게 그만.
진이야, 이번에는 일어나면 안 된다.
응, 알겠어. 엄마가 해주신 밥 많이 먹고 내일은 꼭 만점 맞을게요. 저 내일 안 일어날 거예요.
그래.
야.
수능을 앞둔 한 교실 또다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.
이것도 내 탓이야? 난 밥 먹다 일어난 것뿐이야. 나도 모르게 그만.
가만히 좀 있어.
나 믿어줘. 나 다시는 안 일어날게.
한 번만 더 믿어봐.
누워있겠다고 약속할게.
한 번만 더 일어나면 다 죽는 거 알지?
수능 잘 봐. 잘 볼 수 있지?
수능 당일 우려했던 지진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
나 잘했지?
오빠 고마워.
여러분 화이팅 하세요.